천구백구십이 년 지어져 준공 삼십 년이 지난 송파 오금 아남 아파트. 용적률 이백팔십삼 퍼센트로 재건축이 어려워 리모델링을 택한 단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입주를 앞두고 공사가 한창인데요. 수평 증축을 통해 국내 최초로 리모델링 단지에서 일반 분양에 나서기도 해 화제가 됐습니다. 기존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십오 층까지 총 이백구십구 가구 규모의 송파 오금 아남 아파트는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십육 층까지 삼백이십팔 가구 규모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단지명은 송파 더 플래티넘인데요. 일 층엔 필로티 구조가 도입돼 층수는 더 높아졌습니다. 전용 면적은 기존 삼십칠에서 팔십사 제곱미터에서 오십이에서 백육 제곱미터로 확장되며, 이 중 전용 육십오 제곱미터 열네 가구와 칠십이 제곱미터 열다섯 가구 등 총 스물아홉 가구를 일반 분양했습니다. 일반 분양가가 평당 오천이백만 원, 십오억 원에 육박했음에도 칠만 오천 명이 몰린 바 있습니다. 강남권에 들어서는 국내 일 호 리모델링 일반 분양 아파트이자 서울에서 처음으로 가구수가 증가한 리모델링 단지입니다. 쌍용건설의 특허 공법과 신기술이 집약됐는데요. 아파트 전면과 후면 외벽은 유리와 금속재 패널 마감의 커튼 월 룩으로 시공되고 일 층은 필로티로 조성되는 등 강남권 신축 아파트와 큰 차이가 없는 설계 구조가 적용됐습니다. 외벽을 그대로 두고 내부만 허물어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구축단지에서 주민들이 크게 불편함을 느낀 게 주차 문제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송파 오금 아남 아파트 현장은 지하 일 층까지 있던 주차장을 지하 삼 층까지 확대했는데요. 리모델링을 통해 주차 대수도 기존 백육십오 대에서 삼백삼십 대로 두 배 늘어납니다. 쌍용건설의 특허 공법을 적용해 지상 일 층까지만 운행하던 엘리베이터도 지하 삼 층까지 내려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즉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세대 입구로 출입이 가능합니다.
원래는 주차장에서 일단 주차를 하고 지상층으로 걸어 나와서 그 동세대 입구를 통해서 들어간 다음에 엘리베이터를 타야 했죠. 지하 주차장을 신설해서 삼 층까지 만들면서 주차장에서 바로 세대 엘리베이터 홀까지 직접 연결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리모델링을 통한 특화 설계도 눈길을 끕니다. 내진 설계와 무료 발코니 확장, 무료 시스템 에어컨은 물론 무인 택배 시스템과 세대별 창고 등을 갖추게 됩니다. 전용 백육 제곱미터 타입은 두 가구가 거주할 수 있는 세대 분리형 평면이 도입됩니다. 리모델링을 택하는 이유는 기존 단지가 용적률이 높고 세대수가 적어서 재건축을 추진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송파 오금 아남 아파트는 용적률 이백팔십삼 퍼센트, 총 이백구십구 가구로 재건축으로는 더 이상의 용적률 확보가 불가능한 소규모 단지였는데요. 리모델링 사업을 통해 각종 규제 완화를 적용받아 새롭게 탄생하는 송파 더 플래티넘은 사백삼십이 퍼센트의 용적률과 스물아홉 세대의 일반 분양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일기 신도시 등 이런 구축단지들이 리모델링 방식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게다가 리모델링은 사업 속도도 재건축에 비해 훨씬 빠른 편인데요.
재건축은 기부 체납 대상으로 적용돼 공원 등 부대시설을 마련해야 하며 임대주택도 의무로 공급해야 합니다. 반면 리모델링은 기부 체납 대상에서 제외되는 데다 기존 아파트 골조를 그대로 유지한 채 증축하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적 측면에서도 부담이 덜합니다.
그 리모델링 사업 기간이 저 재건축 사업 기간보다 좀 빠른데요. 재건축을 하려면 도시계획 정비구역도 지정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시간이 걸린 절차가 있는 반면에 리모델링의 그 절차는 상당히 짧기 때문에 어, 재건축이 한 십 년, 십오 년 걸린다 보면 리모델링은 한 오 년 정도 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시 리모델링 주택조합협의회에서도 송파 오금 아남 아파트 리모델링 사례를 주목합니다. 처음으로 세대 증축형 리모델링 시대가 열린 만큼 리모델링을 통한 주택 공급 효과도 기대합니다. 올해 일기 신도시 특별법을 내놓고 재건축 규제를 완화한 정부는 추후 리모델링을 추진하는 단지에도 재건축 못지않은 혜택을 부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그간 리모델링 사업 활성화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세대 간 내력벽 철거 금지 규정에 대해서도 규제 완화에 앞서 연구 용역을 맡긴 상태입니다.
현재 법상에 있는 리모델링으로 하게 되면 평면이 two bay를 three bay로 확장이 안 됩니다. 내력벽을 일부 철거해서 two bay 평면을 three bay로 좀 다양하게 확장하자 이런 취지인데요. 그 쌍용건설이 이천십이 년도에 준공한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 마포 호수 현석 아파트라고 대한민국 최초로 이 계층 수직한 단지인데요. 지금 십 년 지났지만 이 계층 증축하고 구조보강하고 또 지하 주차장도 신설했음에도 불구하고 큰 문제 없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시공 전문가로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다.
세대 사이 내력벽 철거가 허용되면 다양한 평면 구성과 구조 설계가 가능해집니다. 재건축으로 재탄생한 아파트보다 상품성이 떨어진다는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건데요. 노후화가 진행된 일기 신도시 등에서 리모델링 사업이 힘을 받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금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누르시고 더 많은 부동산 정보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